샤브샤브 Mukbang. 새해 다이어트 다짐 1일차 오늘 몸무게는 93.2. 여러분들 이 샤브샤브 보면 아시다시피 사실 쉽습니다. 그냥 채소 넣고 물 넣고 끓이면 끝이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다이어트 다짐 1일차 샤브샤브 먹방 아닙니까, 여러분들? 저 정말 죄송한데 오늘 여기 안에 있는 거 다 먹고 고기만 먹을 거예요. 저 이거 고기 반만 먹을 거예요. 이상 오지 말고요. 나 박병진 이제 건강 신경 쓸 거임. 나 올 여름에는 진짜 이제는 만들 때 됐다. 왕자. 동봉된 채소와 버섯은 깨끗이 씻은 후 손질합니다. 물 1500, 샤브샤브용 소스 100g 넣고 채소, 버섯 뭐 이것저것 다 쑤셔 넣고, 그리고 남은 육수, 칼국수 싹 끓이가 묵고 그럼 된다. 일단 요 냄비에 소스 먼저 이렇게 먹다 남은 물. 잠깐만, 내 자리 옆에 뭐 이렇게 먹다 남은 물이 많아 이거. 일단 이 정도 먼저 끓여 놓을게요, 여러분들. 일단 배추 먼저 좀 잘라서 넣어야겠는데, 이 심지 같은 거는 이거 국물이 우러나와야 된다고. 여기 배추부터 큰 거는 중간에 한번 싹 잘라가지고 넣어주고. 샤브샤브 왜 무슨 일인데? 원래 우리 샤브샤브 먹을 때 풀떼기 다 넣고 나서 고기만 한 점 한 점 넣어 먹은 거 아님? 그거 국물 아님? 야채국이냐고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운동도 이렇게 약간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했어요. 이것도 그냥 심지를 막 이렇게 쑥 잘라. 아, 이거지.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하시는 팽이버섯, 이렇게 팽이버섯 딱 넣어주고, 고기를 조금 조금씩 이렇게 익으라고. 이렇게. 나 오늘 고기 반틈 먹을 거니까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자리에 있을 때 역시 나는 그 부지런하게 한 점 한 점 이렇게 떼는 거 약간 답답해가지고 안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좀 속이 편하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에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하시는 요 고수를 중간에다 이렇게 촥, 고수와 고기가 들어간 고고 샤브샤브 완성. 우차. 자, 오늘 고기와 고수가 들어간 고고 샤브샤브 먹방인데 이거 고기하고 고수만 한 입만 이거 야. 괜찮은데요? 나 고수도 잘 먹는, 풀떼기 잘 먹는 남자. 아, 나름 괜찮은데? 게다가 이렇게 먹으면은 약간 비주얼도 좀 보기 좋음. 쌀국수 샤브샤브 맛? 고수 들어가서 그런가? 왜 이렇게 쌀국수 생각이 많이 나지? 이 친구는 유자 소스, 유자 소스. 이게 그 폰즈 소스 아닙니까? 칠리보다는 유자 겨자 같은 약간 요런 애들이 좀 잘 어울릴 것 같은. 이렇게 대리리. 좋아. 요거 먹다가 안에 칼국수 있거든요? 건더기 좀 먹고 나서 칼국수 먹읍시다. 칼국수까지 먹으면 솔직히 샤브샤브 다이어트 음식임. 오늘 계란죽 없어요, 여러분들. 오늘 계란죽 없는 다이어트 샤브샤브.
이따가 칼국수 삶을 때 계란 하나 넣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건 노른자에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요? 솔깃. 자, 노른자 가지러 다녀오겠습니다. 노른자 들고 이렇게 이렇게. 와, 죽었다 이거. 때리링. 아, 근데 큰일 났다. 아, 탄수화물 먹고 싶다. 다 좋은데 탄수화물 살짝 땡기네 이거. 아, 아직 근데 칼국수 좀 급한 것 같긴 한데 아직 여러분들 칼국수 좀만 더 참겠습니다. 좀 더 먹다가 마무리로 칼국수 가야지. 지금 함부로 칼국수 가면 안 돼. 지금 함부로 칼국수 가면은 그거 다이어트 시간이. 아, 여러분들 나의 올해 목표 여름까지 배 왕자 만들기. 왕자 만들어가지고 올 여름에는 진짜 배때기에다가 그 빨래 방송함 해야지 진짜. 재작년에도 그러긴 했는데 잠깐만. 아, 칠리 소스 너무 왕따 당했다 이거. 죽었다 이거. 아, 폰즈 먹다가 칠리 먹으니까 너무 괜찮다. 고기 리필 안 한다고 말을 하긴 했는데 나 박병진 한다면 하는 남자. 첫날부터 깨질 수 없지. 와, 근데 진짜 샤브샤브 몇 입 무니까 없다. 아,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먹기 시작한 지 한 5분 지났나? 아, 이거. 아, 잠깐만, 이거 폰즈인 줄 알았는데 칠리에다가 계란이네 이거. 나쁘지 않네. 배고파서 그런가?
저 오늘 조절 들어갑니다. 이 심지도 상큼한 폰즈 소스 아주. 근데 큰일 났다. 칼국수랑 같이 먹을 건더기가 너무 없는데 이거? 아니다. 오늘은 조절해야지. 오늘 이거 먹고 밖에 야외 워킹할 예정. 나 근데 진짜 배고팠나 보다. 싹싹 다 먹네 이거. 병진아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 먹어야 돼? 안 먹으면 단백질이 쭉쭉 빠진다고요? 탄수화물 안 먹으면은 근육 빠짐? 그건 좀 곤란한데? 오늘 탄수화물 적게 먹는 날. 나 박병진. 소면 하나만 먹을 겁니다. 근데 버섯은 살 안 찌니까 넣어도 되지 않음? 나 박병진. 소식하는 남자. 버섯은 괜찮지. 버섯 먼저 이렇게 쫙 해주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칼국수를 이렇게 손으로 살살 풀어주듯이 한 번에 덩어리로 들어가면 뭉쳐요. 이게 바로 버섯 칼국수 아닙니까? 맞죠? 근데 이거 오늘 밥 안 먹는데 만두 좀 넣어도 됨? 그럴 거면 죽을 먹으라고요? 만두는 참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로 웰치스인데? 이거는 칼로리가 제로라서 괜찮지 않나? 이렇게 이제 면이 충분히 삶아갈 때쯤 계란은 넣어도 됨? 아까 전에 노른자 비우고 남은 흰자인데 인간적으로 이거는 넣어야지. 이거 아까워서 이거 어떡하니 이거. 예. 자, 요 흰자를 노른자랑 이렇게 싹싹싹싹 섞어. 그렇지, 이거지. 여기에다가 이제 또 음식이 또 슴슴할라 폰즈 소스 살짝 부어주고 유자 버섯 칼국수 완성. 오케이. 아, 여러분들 김치 찾으세요? 단지 안에 김치 쫙 꺼내줘. 띠링! 아, 여러분들 다이소 단지 그 김치 넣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구매. 제로는 살 안 찐다고 뭐야 이거. 자, 잠시만요. 정식아, 어디 지금 밥 먹는데 밥상머리에서 말이야. 저 정말 죄송한데 먹방 중이에요. 과한 스킨십 넣어놔주세요. 정식인데 덮칠락하네.
와. 제로 칼로리 먹으라고요? 제로는 살 안 찐다고? 지금 마시면 진짜 행복할 것 같긴 함. 와, 오 잠시만요. 오 차가워. 살짝 머리 띵해지는 차가움. 미친다 진짜. 아, 숟가락 들고 와야겠는데요? 이거 국물은 먹어도 되잖아. 원래 물은 그 0칼로리 아닌가? 밥 먹을 때 물 마시면 살찐다고요? 나트륨? 나트륨 칼로리 없지 않음? 와, 버섯이 국물 싹 빨아당겨가지고 국물 먹는 기분. 와. 아 잠깐만, 세상에 두부볶음밥이 어딨어요? 이상한 거 추천하지 말아주세요. 두부볶음밥 있다고요? 아, 밥 대신에 두부로 만드는 다이어트 메뉴라고요? 두부가 밥 같은 느낌이 나나? 내가 곤약밥은 들어봤어도 이거 두부 먹방 다음에 한번 거하게 가야겠네. 건두부 면 같은 거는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지 않나요? 탄수화물 먹으면서 이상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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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요즘 같은 날씨 추운 날엔 뜨끈한 샤브샤브. 이게 몸보신 아니겠습니까? 아.
사실 여기서 밥 먹는다 해도 200, 300 칼로리 차이 아닌가? 공깃밥 한 공기에 300 칼로리? 오늘 안 망했어요. 저 오늘 단백질 이거 칼국수밖에 안 먹음. 밥 말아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야, 이거 배부른데? 안 빠진 거 아니야 이거? 내일 빠질까? 아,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이렇게 먹었어. 지금 배가 진짜 부르거든요. 근데 내일 됐는데 몸무게가 빠진다? 그러면 살 빠지는 음식이 제 몸으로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먹방 끝.